기억은 아닌데.
재활용인가?
아니요, 전혀 아니에요.
자, 6번 내용. 아, 더럽게 기네, 씨. 자, 요것도 이제 어디서 끊길까? 어느 부분일까? 자, 아까는 태국에서 끊겼고, 그 앞에는 기억이 안 난다. 뭐 하여튼 어디서 끊겼지. 자, 이것도 이제 어디서 끊긴지 그 지점을 찾아내보라고. 자, 힌트를 마찬가지로 이런 거 줬네. 마찬가지로 하니까 쉽다, 그지? 앞에 어떤 그 1번 내용, 그러니까 뭐 1번 내용을 얘기하고 뒤에는 그거와 마찬가지로. 그지? 뭐 삼각형은 이런 특징이 있다. 마찬가지로 사각형도 이런 특징이 있다. 이렇게 가는 구조. 그래서 그 유사성을 두 개를 비교를 하는데 서로 주어가 다른 부분을 찾아내면 되는 거야. 이런 건 완전히 쉽지, 그지? 자, 어디다 집어넣어 볼래?
빨리 하죠.
4번 해볼래? 자, 그럼 4번이다 치고 한번 보자. 따라서 그 탄소 원자라고 해야 되나 이거? 뭐 탄소 원자에 대해서는 전체가 그 부분의 합보다 더 크다. 자, 탄소 원자가 있는데 그거를 말하는, 원자는 원자인데 탄소의 원자를 말하나 봐. 근데 이거는 자, 웃기네. 전체가 부분의 합보다 크대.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?
같아야 돼.
똑같아야 되는데 그 무슨 원칙이라고 그러지 이거? 질량 보존의 법칙. 모르는구나.
알긴 아는데.
자, 똑같아야 되는데 이게 다르대. 자, 그리고 이제 이것도 볼게. 마찬가지로 개인, 개인 나오고 여기 그룹 나오네? 느낌이 오지? 개인은 뭘 가리켜?
탄소.
어디 갔냐? 부분. 얘는?
전체.
전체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네. 이거. 오, 씨, 딱 맞는 것 같아. 느낌이, 그지? 그래서 우리가 그 각각을 이해한다는 것은, 이렇게 하나하나를 이해한다는 것은 단지 맞는 소리다. 이치에 맞는 건데 뭐의 견지에서 관점에서 그것들이 뭘 가리켜? 앞에 안 나오는 건데? 그럼 앞에가 나와야 되는데? 그냥 이거의 복수라고 볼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, 그것들이, 그들이 연결된 그룹, 속한 그룹, 연결된 그룹 관점에서만이 마찬가지다. 어떻게 보면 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아까 이런 부분들은 딱 맞아 떨어지지, 그지? 그러니까 탄소도 부분, 탄소가 부분보다는 전체 합이 뭔가 더 크듯이 각 개인을 이해한다는 것도 뭔가 연결된 전체의 관점에서만이 유효하다.
각 부분보단 전체가 더 중요하다. 전체 속에서 이해해야 된다. 전체는 부분의 합보다 클 수 있다. 그러면서 탄소 얘기가 사람 얘기와 유사점을 끌어내는 것 같다. 그지? 그렇다고 그러면 4번이 될 수도 있겠는데 뒤에 거 한번 더 보면은 그래서 탄소 은유를 맞지? 아까 이 탄소 은유법을 계속 연장하려면 연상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서로 잘 연결되었을 때 탄소 은유법을 이제 그 말을 하려고 그러는데 우리는 더 탄력성이 있다. 왜냐하면 그 수에 있어서 안전성과 힘이 있기 때문이다. 자, 앞에서는 이렇게 뭐 이렇게 합쳐진 수를 말하는 것 같고 뒤에서는 또 혼자로 말하네. 홀로 있다면은 우리는 취약하고 더 약할 수밖에는 없다. 뭐야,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이 얘기인가? 뭉치는 힘이 더 크다 이런 말인가? 뭐 그런 비슷한 내용을 쓰고 있는 거지. 자, 그렇다면은 이제 여기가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. 자, 맞나 한번 더 보자고. 자, 저 사람이 말하기를 네가 bird view 하면은 이렇게 하늘에서 조감을 하는 걸 말해. 인간을 이렇게 바라봐. 조감을 하면 social network prism을 통해서. 그러면 개인 그룹의 그림이 변한대. 아, 그러니까 개인과 그룹을 볼 적에 뭔가 변하는 게 있다네. 자, 그는 그런 유사성을 끌어냈다. 이 두 가지. Graphite가 뭐 흑연이라고 하나? 흑연 다이아몬드. 둘은 공통점이 뭐야? 탄소가 만들어낸 거지. 근데 흑연은 줘도 안 갖고 다이아몬드는 없어서 <laughs> 못, 그지? 자, 두 재료는 카본 원소로 만들었지만 바로 방법이다 했는데 이 각각의 원자들이 연결된 방법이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that이 나오지? 이거는 it is that 강조 구문. 이만큼 강조해 준 거야. 뒤에 주어가 앞으로 나가지. 그래서 뒤에 것을 결정해 주는 건 바로 연결 방법이다 그랬지. 왜 한 물질은 부드럽고 어둡고 다른 거는 딱딱한가 투명한가는 바로 구성 원리다 그랬지. 그래서 그 층으로 이루어진 lattice를 우리말로 뭐라고 그러냐? 뭐 격자라고 그럴까? Graphite carbon atoms의 그 격자형 배열은 의미하는 것은 접속사 that이지. 그냥 어떻다? 쉽게 부서진다. 반면에 매우 상호 연결이 잘 된 배열 다이아몬드 그거는 아주 딱딱하다라는 것이다. 물론 다이아몬드처럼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이만큼 얘기는 이제 똑같은 탄소 원자로 돼 있어도 그 구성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돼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. 이렇게 얘기를 했어. 그래서 이제 이거랑 이제 앞에 거랑 만나보라고. 따라서 탄소 원자를 얘기할 때 전체는 부분의 합보다 더 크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인간도 그룹의 관점에서 봐야지만이 맞다. 그래서 계속 탄소로 다이아몬드 얘기하다가 마찬가지로 인간도 전체 속에서 봐야 된다. 마찬가지로 하는 그 부분에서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가 맞아 보이네. 그지? 자, 그렇게 했고.